안녕하세요. 유치뽕짝 황남자입니다. 제가 eating sound를 일 탄, 이 탄, 삼 탄 그리고 사 탄까지 만들었는데 이게 만들다 보니까 소리가 너무 너무 작아. 그래서 이게 인위적으로 소리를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너무 좀 인위적인 좀 오토튠? 그렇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을 하나 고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렴한 eating sound 오 탄을 준비했습니다. 따라오시죠. 저렴한 eating sound 바로 이겁니다.
너니?
양동이. 이걸로 어떻게 할까요? 보시죠. 이렇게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안쪽으로. 이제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저렴한 eating sound.
라면입니다. 갑니다. 아, 아. 아, 아. 소리 좋죠? 아, 아. 저렴한 eating sound.
저렴한 eating sound.
아, 이게 단점이 하나 있네요. 이게, 이게 손 놓고 먹으면 라면을 못 먹습니다. 이렇게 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먹어야 돼요. 그래도 소리는 증폭이 잘 되죠? 아하하하하. 음. 어, 맛있습니다.
저렴한 eating sound.
다 먹었습니다. 제가 지금 앞이 안 보여요. <laughs> 앞이 안 보이는데 어때요? 그래도 마이크 증폭이 잘 되나요? 제가 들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무튼간에 저렴한 eating sound 오 끝났습니다. 유치풍짝 어이씨 황남자였습니다.